3인승 밴을 지금 캠핑카로 만드신 거예요?
예, 맞습니다. 자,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붙여놓게 되면 2인 고정 침상.
오, 내려가는군요.
그럼요. 예, 변환이 됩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이 차가 원래 가격이 얼마죠? 원래 가격이?
8,195만 원입니다.
8,195만 원짜리인데 요 지금 행사 기간에만 아주 특별한 가격을 준비했다고 하셨다고 하는데 얼마죠?
예, 예. 6,895만 원, 1,300만 원 할인해서 지금 전시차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가 발견하겠습니다. 이 차를. <laughs>
어디든지 끌고 다닐 수 있는 진정한 캠핑 끝판왕이라고들 많이 말씀하세요. 예, 기본으로 여기 센서 등 기본으로 다 장착이 되고요. 주방에는 이제 two burner, LP 가스통하고 연결되어 있는 가스 연결까지 다 해드리고요.
엄청 커 보이는데 이게 지금
네네. 550kg 공차 중량.
승용차로 간다고요?
예. 승용차로 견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소나타급 이상이면은 뭐 캠핑을 다니실 수 있고, 이 제품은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캠핑 트레일러입니다. 예. 지금 전시에 오시면은 130만 원 다운된 가격으로 가져가실 수 있으세요. 거기다 에어컨 무료에다가 어닝 30만 원 상당하는 거 무료. 에어컨인데 그냥 에어컨이 아니라 인버터 에어컨. 예, 인버터 6평형 인버터 에어컨으로 무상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버터 에어컨. 그게
그리고 로우 테이블도 서비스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이렇게 좋은 조건이 있을 수가 없는데, 예?
네, <laughs> 오늘
한국농산TV를 보신 분들이 연락이 오시면 그런 혜택을 요 기간에만 주실 겁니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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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산, 예.
아니면 끝나고도 가능합니까?
예, 2주, 예, 2주 드리겠습니다.
2주 안에
<laughs> 예, 예. 꼭 한국농수산TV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예.
예, 그러시면 그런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네.
이게 르노 건가요?
예, 르노 마스터로 제작된 차량이고요.
이게 원래 몇 인승이었죠?
원래는 기본 3인승 밴.
3인승 밴이에요.
예, 예.
아, 3인승 밴을 지금 캠핑카로 만드신 거예요?
예, 맞습니다. 기존에 있던 판넬을 그냥 사용한 게 아니고 양 옆에를 금형을 떠서 16cm를 늘렸어요. 그래서 실내가 16cm가 넓어진 차량, 길이는 동일하고요.
몇 명이 캠핑할 수 있습니까?
취침은 4인까지 가능하세요. 이 차 이제 전시차 판매하는 차량은 제작한 지가 1년 정도 됐습니다.
네, 이 차 내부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와, 여기는 이제 운전석이고요.
예.
운전석이고, 이게
이제 고정식 변기가 들어간 화장실, 샤워실.
샤워도 하고 화장실 겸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예. 예.
아, 이것도 열어보는 재미가 있는데.
<laughs> 예.
전자레인지, 냉장고 있네요, 냉장고.
예, 일반적인 캠핑카에 있는 뭐 TV 다 돼 있고요. 오디오까지.
오디오 시스템 다 돼 있고요.
예. 베바스토 난방 시스템이 돼 있어서 바닥 난방하고 온풍까지 나오게끔 다 시설은 돼 있으세요. 그리고 이 차의 가장 큰 특징은 여기는 고정 침상이 있어서 항상 그냥 이불 깔아 놓고 여기서 드시고 주무실 수도 있고요.
네.
자, 보시면 어떻게 주무실까 하는데 자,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붙여놓게 되면 2인 고정 침상이 되는 거고요.
아.
이쪽도
내려가는군요.
그럼요. 예, 변환이 됩니다. 내리고 이제 뒤에 등받이 내리고, 자, 이렇게까지 해서 등받이 붙여주시면은 또 2인 침상이 되는 거예요.
아. 전부 다 이게 큰 방이 되어버리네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보통 마스터 정도의 크기에서 이 정도의 4인 취침할 수 있는 제품들이 거의 없거든요.
예.
그리고 저희도 사용하다 보면은 항상 먹고 나서 치우고 자야 된다는 게 항상 불편했어요. 이제 그런 단점을 극복한 차량입니다.
아.
모기장과 커튼으로만 되어 있고요.
예.
뒤에 문을 닫게 되면, 테일게이트를 닫게 되면 테일게이트에 또 카라반용 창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예, 수납 공간이죠.
수납 공간이 이 안에 또 이렇게.
예, 지금 저희가 온수매트는 빼어놨는데요.
네.
침상 위에 온수매트까지 같이 포함이 되어 있으시고요. 이쪽에는 이제 고정식 변기가 있죠. 그래서 나중에 용변 비우실 때 쓰는 카세트 변기 빼는 곳입니다.
모기장.
목장.
여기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이 차가 원래 가격이 얼마죠? 원래 가격이?
8,195만 원입니다.
8,195만 원짜리인데 요 지금 행사 기간에만 아주 특별한 가격을 준비했다고 하셨다고 하는데 얼마죠?
예. 6,895만 원, 1,300만 원 할인해서 지금 전시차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가 발견하겠습니다. 이 차를. <laughs> 이 차가 마음에 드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연결시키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예.
어디든지 끌고 다닐 수 있는 진정한 캠핑 끝판왕이라고들 많이 말씀하세요. 예, 기본으로 여기 센서 등 기본으로 다 장착이 되고요. 주방에는 이제 two burner, LP 가스통하고 연결되어 있는 가스 연결까지 다 해드리고요. 주방은 지금 나무로 되어 있는 부분 전부 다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스윙 테이블, 예, 이렇게 스윙 테이블 닫고 닫으시면 되시고요. 예. 그리고 뒤에 로우 테이블이 있습니다. 로우 테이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접었다 내렸다 할 수 있는 선반 있고요.
아, 선반이요?
예, 선반이요. 요건 매달고 그냥 다니시면 되시고, 뭐 안에서 뭐 밥 먹을 때 필요하다 그러면 떼가지고 안에다 설치하시면 되세요. 안에도 브라켓이 있기 때문에. 예, 요거는 이제 사이드 테이블 올렸다 뺐다 하시면 되시고, 사이드 테이블 안에 음악 소리가 굉장히 큽니다. 근데 문 닫으면은 소리가 거의 안 들릴 정도로 굉장히 조용합니다. 그래서 한밤중에도 영화 보고 음악 듣고 해서 해도 옆집에 민폐를 안 준다는 거. 예.
방이 잘 돼 있는 거네요.
예, 방음이 굉장히 좋고, 방음이 좋다는 거는 난방, 냉방이 굉장히 좋다는 거고요. 네. 음악 소리 이제 굉장히 크죠. 네.
밖에 시끄러워도 강제 기상하지 않고 일요일 뭐 10시가 됐든 11시가 됐든 푹 주무실 수 있으시고요. 암막 커튼, 암막창이 다 돼 있고요.
엄청 커 보이는데 이게 지금
네네. 550kg 공차 중량.
승용차로 간다고요?
예. 승용차로 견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소나타급 이상이면은 뭐 캠핑을 다니실 수 있고, 이 제품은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캠핑 트레일러입니다. 예. 지금 영상 마침 나오네요. 예, 한번 펼치고 반대쪽 한번 당기고 반대쪽 당기면 설치가 끝나는 진정한 3분 내에 캠핑 설치가 끝나는 진정한 캠핑 끝판왕 트레일러고요. 보시다시피 아름다운 곡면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화이트 그리고 발판이 있는지 확인하시고, 소파용은 저렇게 침대로 변환이 되시고요. 예, 테이블 어린이 키높이 맞게 테이블 높낮이 조절을 할 수 있고요. 매트리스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위에 이제 어닝까지 지퍼로 연결한 어닝입니다. 어닝까지 다, 어닝 보시면은 볼트 3개만 하시면 설치하면 되는 어닝까지 다 포함해 드리고 있습니다. 정상 가격은 공가액 1,558만 원입니다. 1,558만 원인데 지금 전시에 오시면은 130만 원 다운된 가격으로 가져가실 수 있으세요. 거기다 에어컨 무료에다가 어닝 30만 원 상당하는 거 무료. 에어컨인데 그냥 에어컨이 아니라 인버터 에어컨. 예, 인버터 6평형 인버터 에어컨으로 무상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버터 에어컨. 그게
그리고 로우 테이블도 서비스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니 이렇게 좋은 조건이 있을 수가 없는데, 예?
네, <laughs> 오늘
한국농산TV를 보신 분들이 연락이 오시면 그런 혜택을 요 기간에만 주실 겁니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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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산, 예.
아니면 끝나고도 가능합니까?
예, 2주, 예, 2주 드리겠습니다.
이제 2주 안에 2주 안에만 연락을 주시면
<laughs> 예, 예. 2주. 네네. 예, 연락 주시면 꼭 한국농수산TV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예.
예, 그러시면 그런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네.
예.
Here we go.